세상에서 가장 평범하고 단순해 보이는 밥 한 공기가 한 가족의 관계와 감정을 뒤흔들며 극적인 사건의 중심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는 김재중의 삶에서 생생하게 드러난다. 밥은 단순한 음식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사랑과 관심, 유대감을 표현하는 중요한 매개체로 자리 잡아왔다. 하지만 김재중의 가족 안에서는 이 밥 한 공기가 억눌렸던 감정과 갈등이 폭발하는 기폭제가 되었다. 김재중은 친어머니와 양어머니라는 두 명의 어머니와 함께 살아가며 복잡한 가족 관계 속에서 끊임없는 갈등과 화해를 반복해왔다. 그날의 사건도 마찬가지였다. 밥 한 공기를 두고 벌어진 작은 갈등이었지만 그 안에는 두 어머니의 사랑받고자 하는 욕망, 인정받으려는 갈망, 그리고 가족 내에서의 존재감을 확인하려는 깊은 감정이 응축되어 있었다. 친어머니는 혈연이라는 유대감을 통해 자신이 김재중의 삶에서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하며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다. 하지만 동시에 양어머니와의 관계에서 자신이 덜 인정받고 있다는 불안감이 내재되어 있었다. 밥 한 공기를 양어머니에게 양보하라는 상황은 그녀에게 자신의 존재 가치가 무시당했다고 느끼게 만들었다. 반면 양어머니는 오랜 시간 김재중의 삶에서 진정한 어머니로 자리 잡기 위해 노력했지만 여전히 외부인처럼 여겨질 수 있다는 두려움을 안고 있었다. 그녀에게 밥 한 공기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자신이 이 가족의 일원으로 인정받는 중요한 상징이었다. 결국 두 어머니 사이의 긴장은 밥 한 공기를 계기로 폭발했다. 한 사람은 쓰러지고 다른 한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후회와 자책 속에 빠졌다. 김재중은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깊은 무력감을 느꼈다. 한쪽의 편을 드는 것은 다른 쪽을 상처 입히는 일이었고 두 사람 모두를 위로하는 것 또한 불가능해 보였다. 그는 가족의 모든 갈등을 해결해야 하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꼈지만 동시에 어떤 선택을 해도 누구도 만족시킬 수 없다는 딜레마에 빠져 있었다. 이 사건에서 밥 한 공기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다. 그것은 두 어머니의 억눌린 감정, 인정받고자 하는 욕망, 그리고 사랑의 갈망을 담은 상징이었다. 밥 한 공기를 누구에게 줄 것인지에 대한 선택은 단순히 배고픔을 해결하는 문제가 아니라 가족 내에서 자신의 존재를 확인하고 사랑받고자 하는 욕구를 증명하는 행위였다. 김재중은 이를 누구보다 잘 이해했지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알 수 없었다. 그는 밥 한 공기의 무게가 단순한 음식의 무게를 넘어 가족의 갈등과 사랑, 그리고 관계의 본질을 담고 있음을 깨달았다.
김재중에게 이 사건은 단순히 어려운 순간을 넘어 삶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그는 가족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중재자로서 동시에 두 어머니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해야 하는 아들로서의 역할을 맡아야 했다. 그의 딜레마는 단순히 갈등을 해결하는 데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그가 가족 내에서의 자신의 역할과 위치를 재정립해야 하는 문제였다. 그는 두 어머니 모두에게 사랑과 공감을 전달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거나 자신의 고통을 돌아볼 여유는 없었다. 가족 내에서의 책임감은 그에게 너무나도 버거웠고 감정적 부담은 점점 커져만 갔다. 이 사건은 김재중에게 깊은 교훈을 남겼다. 그는 가족 관계에서 소통과 공감의 중요성을 깨달았다. 두 어머니 사이의 갈등은 결국 서로의 감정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데서 비롯된 것이었다. 김재중은 이들을 연결하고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도록 돕는 다리 역할을 해야 한다는 사실을 자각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이 갈등을 해결하는 데 있어 얼마나 중요한지 배웠다. 사건 이후 김재중은 두 어머니와의 관계를 재정립하기 위해 노력했다. 그는 두 사람 모두의 감정을 공감하며 그들의 사랑과 배려를 공평하게 나누는 데 집중했다. 또한 그는 자신의 역할을 단순히 갈등의 중재자로 한정짓지 않고 가족 전체의 조화를 이끄는 중요한 구성원으로 확장시키려 했다. 김재중의 이야기는 가족이란 때로는 가장 큰 상처를 주지만 동시에 가장 큰 치유의 원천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밥 한 공기를 둘러싼 이 사건은 단순히 불행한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가족 내 사랑의 본질, 관계의 복잡성, 그리고 소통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다. 밥 한 공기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다. 그것은 가족 내에서 사랑과 관심, 그리고 관계의 중심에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김재중과 그의 가족이 이 사건을 계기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화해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작은 갈등 속에 숨겨진 관계의 본질과 사랑의 힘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다. 평범해 보이는 한 공기의 밥이 때로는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다는 점에서 김재중의 이야기는 깊은 울림과 교훈을 남긴다.